신부가 비자를 대기하는 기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하잖아요, 암암리에. 네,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신부에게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나요?
기숙사 이제 생활은 신부가 이제 비자 대기 기간이 아니고 이제 그 한국어 학당 이제 이 공부하는 기간 동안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, 첫째 일단은 제일 우선적인 게 이제 먼저 한국어 공부겠죠. 그다음 둘째 뭐냐면은 여자들이 여자로서 가사 활동. 이 한국 생활과 베트남 생활이 다른 점은, 한국은 모든 가정집에 정리정돈이라든지 좀 깔끔하게 해놓고 살 스타일. 베트남 같은 경우는 사실 지방 가다 보면 좀 대충 좀 지저분하게 먼지도 좀 많이 쌓이는 부분이 구석구석 많고 좀 사람 사는 부위만 대충 청소하고 이렇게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신부들이 기숙사 들어와 생활을 하면은 자기가 머리 감고 머리카락도 막 바닥에 막 목욕탕 바닥에 막 떨어진 채로, 그 심지어 그냥 놔두잖아요. 화장실에 물이 안 내려가요. 물 빠지는 부위에 머리카락이 꽉 차가지고, 예, 그런 부분. 근데 일단 기숙생활에서는 본인이 정리정돈 청결, 주방용품 정리정돈, 그 다음에 자기 이불, 그리고 자기 책상, 그 외의 시간은 공부를 할 때는 저도 사실 기숙사를 내가 가보지는 않아요. 몰라요. 근데 우리 와이프가 기숙사 생활 자체에서 사진을 한 번씩 저한테 찍어줘요. 그러면 신부들이 책상 놓고 쫙 일렬로 앉아서 전부 공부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신부들이 정리정돈 이불, 군대에서 왜 저 뭡니까 이거 왜 딱 친구 정리정돈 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, 사실.
친구, 예.
뭐 각을 딱딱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딱딱 제자리 딱딱 정리정돈, 그리고 책상, 자기 책상 위에 책도 딱딱 정리정돈 공부하고, 그 공부하고 책도 막 너질구리 해놓으면 이제 좀 혼나죠. 니 거 정리정돈 해라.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시장 보고 와서 같이 요리하고 같이 설거지하고, 그 다음에 앞에 국자라든지 그릇이라든지 냄비든지 앞에 탁탁 거는 자리에 제대로 탁탁탁 걸어놓고 이런 깔끔하게 처리하는 거, 이런 부분을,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이제 앞에 신부들이 어느 정도 배워서 잘 하잖아요. 그 뒷 신부들은 앞에 신부들 따라서 배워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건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만큼 베트남 사람들이 그런 정리정돈이나 청소라든가 빨래라든가 이런 거 잘 안 된다는 거예요.
안 되다 보니까 한국 가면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가족들과 특히 시어머니와 이 남편분들이 문제가 생기잖아요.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많이 여기는 거는 일단 기숙사 생활에서는 본인이 규율 지키는 거, 그거는 필수적으로. 그 다음에 기숙사에서 본인이 무슨 일 때문에 나갈 때는 반드시 허락을 받고 나가는 거. 그건 다른 데도 뭐 어디 가면 허락을 받고 가겠죠, 당연히. 근데 허락을 받는 데 무조건 안 가도 되는 부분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어제 이제 예를 들어서 하나 제가 우리 와이프가 저한테 이제 어떤 신부가 혼이 났대요. 오전에 시장을 갔다 왔어요. 2시간 후에 또 시장 갔다. 왜 갔느냐? 조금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, 그 신부가요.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있으니까 근질근질한 거예요. <laughs> 따지면은 뭔가 밖으로 좀 뛰쳐나가고 싶어서, 바람 쐬러 나가고 싶어서, 그러면 또 혼이 나는 거죠. 같이 하루에 한 번, 베트남은 왜 특색이 그렇잖아요. 오늘 만들어 먹을 음식은 오늘 시장 갖고 와서 요리해 먹고, 한국처럼 냉장고에 꽉 재놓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우리는 냉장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채워놔. 본인들이 사갖고. 처음에는 저희들도 이제 부식을 사다가 냉장고에 넣어주고 신부들이 요리했는데, 요즘은 일부러 그렇게 안 해요. 이제는 부식점에 신부들이 가서 필요한 걸 직접 골라요. 이제 직접 고르면은 얼마 금액이 나오잖아요. 그 금액만큼 우리가 그쪽 결제예요. 그 주인하고 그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자기들이 필요한 만큼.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부식비가 더 들어요, 사실은. 좀 더 들더라도 자기들이 한번 해봐야 되는 걸 느껴야 되겠다 싶어 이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, 근데 배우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. 이 기초적인 걸 안 가르치고 보내면은, 자, 신부가 기숙사 와서 공부하고 기숙사에서 규율 잘 지키고, 그 규율이 뭐냐? 보통 일반적으로 뭐 놀러 안 나가면 된다 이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기숙사 내에서 제대로 가정생활처럼 집안 살림들을 제대로 하면서 하는 거야. 제가 어떤 기숙사도 방문하면 베트남 사람이 운영하는 기숙사 하면 옛날에 간 적이 있어요. 이거는 기숙사인지 그냥 이불도 막 널려져 있고 막 이래요. 응? 한국에서 만약에 그 사람이, 그 신부가 한국 가서 하면은 과연 시어머니가 있는 사람 같으면은 그게 지적이 금방 나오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한국에서 결혼해서 있는 가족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베트남 신부가 참 잘 산다, 부지런하다 이런 소리 듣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오면 좀 게으르다, 정리정돈도 안 하다 이런 소리 좀 가끔 들어요. 그냥 결혼시키고 한국말 공부하고 한국 가.
저희들 신부들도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 혼나는 신부들이 많아 있어요. 왜? 모르니까.
그렇게 안 배웠으니까.
안 배웠으니까예요. 그러니까 신부들도 긴장감을 갖고 배우고, 어떤 무서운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. 제가 그 역할을 해요. 제 와이프나 우리 기숙사 관리하는 사장님한테 일러준다? 사장님한테 말한다? 딱 이 소리야 해요. 대신 사장님이 알면은 니네들 한국 못 갈 수도 있다. 그러면 열심히 배워야 돼. 하나하나 가르치는 기본적인 거예요. 그 다음에 신랑들한테 어떻게 잘하고 이런 부분.
만약에 말을 잘 안 따른다. 통제에 안 따른다.
통제 안 따르면 일단 저는 우리 와이프가 먼저 혼내겠죠. 한 번, 두 번 혼내면 그냥 집에 갈래? 갈래 그래요. 그러면 세 번 정도 기숙사 내부 생활 배우는 거는요, 그것 때문에 이렇게 뭐 저거 신부가 뭐 안 결혼을 깬 신부는 없어요. 작년에도 두 번 있었던 거는 주말에 가지 말라고 했는데 말 없이 가버린 거예요. 허락도 안 받고 가서 갔는데 문제는 부모들한테 연락을 했는데 집에 온 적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결혼이 한번 깨졌어요. 그럼 그거지. 기숙사에서 가르쳐도 이 신부가 안 배운다. 이 신부는 그런 사람은 없어요. 처음에는 좀 게을른 신부가 있어요. 그 신부한테 또 가르치고 가르치면 시간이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석 달 지나면은 그래도 바닥에서 이만큼 70점, 80점 이상은 올라오더라고요. 근데 자, 분명한 거는 뭐냐면 제가 기숙사를 제가 담당하고 제 와이프나 우리 관리 좀 처남댁이 담당은 하지만은 지금 한국어 시험 보는 거 있잖아요. 대충 제가 얼핏 잡아 합격 불합격을 이렇게 보면은 합격률이 60% 70% 정도 되더라고요, 최근에.
전체.
예. 많이 불합격자가 굉장히 많이 나올 정도로 신문이 조금, 시험이 조금 난이도가 높아졌는지 과거에는 그래도 한 82% 이상 합격을 다 했는데 지금 지난번에 명단도 보면 빨간 글씨가 불합격자니까 빨간 게 너무 많이 보여요. 그 정도로 이렇게 불합격이 많이 되는데 아직까지 저희들은 불합격된 사람이 한 명밖에 없었다는 거예요.
공부 열심히 하네.
예, 그러다 보니까 공부도 열심히 시키고 또 먼저 들어온 신부들이 공부 열심히 하면요, 따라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체계를 잡는, 한번 체계만 딱 잡히면요, 그 다음은 그때그때 주의만 주면 돼요. 그 때문에 그걸 그렇게 전혀 안 하는 기숙사를 처음에 그렇게 만들라 그러면 쉬운 게 아니에요. 자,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하다가 코로나 기간도 안 했잖아요. 그럼 코로나 기간이 끝나면서 작년 5월부터 결혼을 시켜서 이제 기숙사가 처음부터 새로 시작됐잖아요. 그러면은 처음 들어온 신부는 진짜 계속 가르쳐야 돼요. 이 신부들이 두 달, 석 달 될 때까지. 그러면서 다음 신부 들어오는 신부는 이 신부들 하는 거 보고 따라 배우는 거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3, 4개월 딱 지나버리면은 이제 체계가 잡히죠. 근데 지금은 한 번씩 이제 사실 우리 와이프가 한 번씩 가면은 조금 이제 분위기가 딱딱해지죠. 와이프가 그 부분은 많이 신부들한테 가르치려 그러고 신부들이 가서 잘 살아야지 이런 생각이 올바른 사람이에요. 우리 와이프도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배우면은 저도 신부들한테 많이 배워라.
그러니까 이런 기숙사 시스템이 다른 업체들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아니, 그렇게 하는 업체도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데는 그래도 거의 저처럼 어느 정도 하는 업체들이 많아요. 베트남 사람이 운영하는 데는 전혀 안 그렇다고 봐야죠. 한국 업체가 운영하는 데는 신부들 잘못하면 혼내는 것도 있고, 저도 저하고 아는 업체 사장님들 있잖아요. 저하고 같이 있다가도 갑자기 오늘 저녁에 뭐 좀 딱 저녁 한 그릇 할래요 하면, 아, 오늘 기숙사 좀 가야 된다고. 또 왜 문이 있어요? 가서 신부들 좀 이렇게 지적을 좀 해야 될 부분인데, 그 사장님들도 잘못된 부분 지적하면서 가르치기 때문에 그럽니다. 제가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은 그 사장님들 나름대로 열심히 해요. 그래서 제가 신부들은 한국 업체에서 제대로 한국 분들이 하는 데가 훨씬 낫다는 이유가 그거예요. 에이전시가 한국 분이 하는 분들은 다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답게 다 가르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만 잘 알고 어떤 업체를 선택하는가, 그분들도 신랑분들은 가장 중요한 거예요.